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 옹야편 일 장을 살펴봅니다. 중궁왈 거경이 행간하여 버금중 할궁. 중궁은 공자의 제자 여몽입니다. 가로왈 중궁이 말하였다. 살거 공경경 말열이 단일행, 여기서는 행할행, 간략할 간, 여기서는 대범할 간. 평상시에는 공경하고 일을 할 때는 대범하게. 이림 기민이면 써이 다다를림 거기 백성민, 백성에게 임하면 안일불 또역 옳을가 어조사호 의문입니다. 또한 좋지 않겠습니까? 그간이 행간이면 무내 태간호이까. 살거 대범할 간, 말리얼리 행할 행, 대범할 간. 평상시에도 대범하고 일을 할 때도 대범하다면 없을무 이에내, 여기서는 바로내, 클태, 여기서는 너무태, 대범할 간 어조사호 의문입니다. 너무 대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왈 옹지언년이라. 스승자 가로왈 공자가 말하였다. 하할옹, 공자의 제자 여몽을 가리킵니다. 예수는 이인칭 대명사로 보면 되겠습니다. 갈지 말씀은 그를련, 여기서는 옳을련, 너의 말이 옳다. 처음으로 갑니다. 중궁왈, 중궁이 말하였다. 거경이 행간하여 평상시에는 공경하고 일을 할 때는 대범하게. 이림기민이면 백성에게 임하면 불력가오이까 또한 좋지 않겠습니까? 그간이 행간이면 평상시에도 대범하고 일을 할 때도 대범하다면 무내태간호이까 너무 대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왈 공자가 말하였다. 옹지언년이라. 너의 말이 옳다.